이미 주님이 날 위해 우리의 모든 죄값을 다 갚으시고 다 치르셨다고 하는 사실을 내가 확실히 알고 주님의 그 사랑을 내가 받고, 두 번째는 자기의 증거하는 말, 내 가운데 주님이 계시고 우리 주님이 나의 모든 죄를 다 사하셨다고 하는 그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증거하는 말이 얼마나 강력한지 말이죠. 이 마귀란 놈이요, 다 쫓겨가 버리고 말았어. 여러분, 우리가 목장 모임을 왜 하는가? 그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. 이렇게 말씀을 여러분이 들으시잖아요. 벌써 30분 말씀 들으면 견딜 수가 없어요. 졸음이 와서 힘들어요. 그리고 그냥 이렇게 떠나가면 금세 여러분이